안녕하세요, 방구석 조종사입니다. 오랜만입니다. 그쵸? 오랜만에 제 채널 찾아주신 분들 반성하세요. 앞으로 하루에 한 번씩 와서 시청하시고 구독, 좋아요 뭐 이런 거 말고 그냥 시청해주십시오. 명령입니다. 오케이, 딴 말 말고 바로 항공 클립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클립인데요. 할아버지가 글라이더 타고 있네요. 자, 지금 할아버지 오른손 보시면 실수로 캐노피 여는 고리를 밀었죠. 그 말은 즉슨 예, <laughs> 할아버지 머리처럼 시원하게 예, 캐노피 열고 비행. 할아버지가 지금 캐노피 고리 쳐다보고 있죠. 뭔 일인가? 정비 문제가 아니고 할아버지 본인이 직접 연 거 맞습니다. 손 위치 조심하시고요. 파이팅! 다음은 유나이티드 항공사의 착륙 장면인데요. 설명을 보면 일부러 앞바퀴를 들어서 최대한 공기에 마찰을 많이 시켜서 서서히 멈추도록 하는 기술이라는데 이거 진짜 그런 건가요? 실제로 이런 걸 휠리라고 하는데 이게 비행기에서도 적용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가 보다 하는데 혹시 전문가분 있으면 설명 부탁드려요. 근데 그 와중에 조종사 실력은 끝내주네요. 비행기가 의도적으로 착륙하지 않고 낮게 나는 걸 로우패스라고 하는데요. 보통 작은 경비행기들이야 로우패스를 많이 하는데 이런 큰 항공기들도 로우 패스가 가능하네요. 아니 근데 조종사는 활주로가 보이긴 보이나요? 이 정도면 그냥 밑에 보지 않고 감각적으로 하는 것 같은데 하, 진짜 대단합니다.
You're not gonna believe this, but we are unable because of a pelican sitting here on the taxiway, and he's not moving. Roger.
저 펠리칸 미친 거 아니죠? 은근 공항에서는 이런 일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 공항 주변에서도 공포탄을 쏘면서 새를 쫓기도 합니다. 근데 저 펠리칸은 좀 심하긴 하네요. 아, 지금 보면 고도계가 삼만 사천 피트를 가리키고 있네요. 그러니까 상공 한 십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거의 대류권 끝부분인데요. 근데 여기에 뭔 물체가 떠 있습니다. 아니 십 킬로미터면 새도 못 날아다닐 텐데 말이죠. 딱 비행기가 가는 길목에 뭔가 떠있죠 지금. 와, 플랜카드 풍선이라고 하나요 이런 거? 이게 상공 십 킬로미터까지 안 터지고 날라오네요. 아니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와, 파일럿 아찔하겠는데요 이건? 이천팔 년 구월에 서아프리카에서 촬영된 영상인데요. 이륙 도중 바퀴에 불이 나서 바로 파일럿이 이륙을 포기하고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활주로를 넘어가서 항공기가 멈춘 장면입니다. 파일럿 판단 개지리는데요. 아. 다음 클립은 콜롬비아에서 촬영된 영상인데요. 이륙하고 있죠. 아, 이제 떠야죠. 네, 떠야죠. 아, 뜨지를 않네요. 하다가 바로 꼬꾸라지죠. 이륙 도중에 컨트롤 불가로 사고가 났는데 다행히 부상당한 사람은 없다고 합니다. 이건 뭐 파일럿 잘못이 아니라 정비 문제 아닌가 싶긴 한데, 그쵸? 파일럿 잘못 아니겠죠 이런 거? 와, 이거 창문으로 이런 장면 보면 진짜 <laughs> 보잉 칠칠칠 기종이고요. 이후로 한동안 비행 정지 먹었던 기종입니다.
와, 이거 지금 빙판이라서 항공기 밀리고 있는데, 아, 이거 손으로 못 막을 텐데 근데 막네요. <laughs> 진짜 지상조업사분들 극한 직업 인정합니다. 근데 애초에 이렇게 비행기가 밀리는 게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말이죠. 예, 파이팅! 예, 사거리에서 지나가려고 하는데 <laughs> 예, 잠시 정차해야죠. 아, 이거 박으면 구 대 일 나와도 큰일 납니다. 먼저 보내드리고, 예, 천천히 가는 걸로. 이거 은근 많이 못 보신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착륙하고 나서 엔진이 열립니다. 이게 그냥 열리는 건 아니고 열린 부분으로 공기를 반대 방향으로 내뿜어서 최대한 항공기가 빨리 활주로에서 멈추는 기능을 하는 건데요. 공기가 반대로 내뿜어져 나오다 보니 바닥에 있는 빗물이 막 튀어오르고 있죠. 리버스 thrust라고 하는 건데 다음번 비행에는 유심히 한번 봐보시면 되게 신기합니다. 지금 공항 내에서 비행기가 움직이고 있죠. 아, 근데 오른쪽에 장애물 보고 있는 거겠죠, 설마? 에, 설마. 에, 설마. 설마 하다가 설마가 사람 잡네요. 실제로 비행기 안에서는 양 옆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한다고는 알고 있었는데, 아, 이걸 못 보네요. 그래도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다고 합니다. 기장님의 마음만 다쳤겠죠. 예. 다음 클립은 천구백칠십사 년에 촬영된 영상인데요. 에프 십육 기종 개발 당시의 영상입니다. 역사적으로 에프 십육의 첫 이륙 영상인데요. 사실 영상 촬영 당시까지 아직 한 번도 이륙을 해본 적 없는 상태였고 실제로 그 단계까지 제대로 개발이 되지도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촬영 당시에는 이륙 실험 목적이 아니고 항공기가 아주 빠른 속도로 지상에서 움직이는 것을 테스트하는 실험이었는데요. 빠른 속도로 움직이던 도중 비행기 컨트롤이 불가능해졌고 앞에 있는 장애물로 곧 부딪힐 것 같자 어쩔 수 없이 파일럿이 이륙을 선택해서 역사적인 에프 십육의 첫 이륙 장면이 탄생했습니다. 육 분 뒤에 정상 착륙했다고는 하는데요. 뭔가 웃기면서도 대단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마지막 클립은 에어버스 삼삼공이 저시정 상태에서 착륙하는 장면인데요. 아, 멋있죠? 지금 구름이 살짝 깔린 상태에서 활주로에 착륙하는 시점인데요. 파일럿은 저시정 상태에서는 활주로에 깔려있는 등불을 보며 착륙을 한다고 합니다. 파일럿들에게는 별로지만 일반 승객 입장에서는 구름이 좀 껴있는 게 더 멋있어 보이긴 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항공 클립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날씨도 더운데 몸 조심하시고요. 네, 뭐 할 말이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저 이런 거 오글거려서 말 못하니깐요. 그냥 재밌게 보기만 해주시고요. 다음번에 또 뜨면 클릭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